호수가 있다. 자, 호수 그림 알죠? 4km. 이건 뭐 기본적으로 쓰고 들어가는 거야. 그런데 같은 지도 반대 방향으로 출발하면, 어? 이거 봐라. 자, 근데 뭐야? 두 사람 속력 각각 구하라? 누구야? 자, 봐. 40분 후에 수지가 윤지를 따라잡는다? 그러면 수지가 더 길게 그리면 돼. 윤지 짧게 그리고. 그림을 좀 보잖아. 얘가 속도가 빠르다 이거지. 그리고 뭐야? 수지의 속력을 X로 놓고 윤지의 속력을 Y로 놓고 하면 끝! 이 연립 1차 방정식을 푸는 기본 준비는 끝난 거야. 4km짜리 호수, 수지를 좀 길게. 얘가 더 빠르니까. 윤지가 좀 뭐 느린가 봐. 왜? 40분에 수지가 윤지를 따라잡는데 이게 바로 안녕 문제. 안녕. 뭐라고? 안녕. 안녕 그런단 말이야. 응? 안녕 그런단 말이야. 자, 무슨 얘기인지 봐봐. 자, 봐. 서로 반대 방향으로 출발하면 10분에 만난대. 자, 얘 속력은 뭔지 모르지만 수지가 10분 달리고 윤지가 10분을 달렸더니 뭐라고? 4000 됐단 말이야. 왜? 미터로 고쳤으니까 왜? 그냥 4km로 할까? 10, 아니야. 분은 미터가 좋아. 분은 미터가 좋아. 됐어? 그잖아. 분당 미터가 좋아. 그러니까 수지가 10분 달리고 윤지가 10분 달려서 4000m를 갔다는 거지. 그잖아. 만났다니까. 근데 두 번째가 뭐냐면 이게 중요하거든. 안녕 그러는 거야. 봐. 같은 방향으로 가면 이런 일이 생겨. 야, 시작하는 순간 뭐야? 수지가 미리 달려나가지. 달려나가는 순간 뭐야? 수지가 더 빨리 갈 거야, 쭉. 그게 이제 윤지가 가고 있어. 근데 얘는 뭐 이미 쭉 가가지고 뭐라고? 얘가 한 2쯤 가고 있을 때 얘는 뭐야? 갈게요. 얘는 이미 이만큼 한 바퀴 여기까지 같은 거인데 한 바퀴 더 돌아서 여기 오는 거지. 그러니까 안녕하는 순간 수지가 간 거, 수지가 더 많이 갔겠지? 뭐 수지가 몇 분 같아? 40분이야. 그렇잖아. 40분을. 그리고 윤지가 40분 간 거리의 차이가 4000이야. 안녕? 얘가 야, 한 바퀴 돌아가서 얘를 너 아직도 안 가고 있니? 안녕? 그런 거야. 알았어? 윤지는 부지런히 달리고 있었단 말이야. 근데 수지는 처음부터 또 뭐야? 다 앞서나가기 시작하면서 한 바퀴 얘를 따라잡고 그때 안녕 그런 거야. 안녕, 너 아직도 여기니? 안녕 그러는 거야. 알았어? 얘가 자, 둘이 요런 식이란 말이지. 자, 뭐 구하라는 걸까? 다 구하라네, 속력. 자, 그럼 어떻게 해? 충실한 마음으로. 자, 여기 4배 할까요? 4배, 4배. 여기 4배 하면 40x 더하기 40y는 4배 4, 4, 1600에다 16,000. 자, 요거 40x 마이너스 40y는 4000. 자, 더하기 하면 뭐래? 수 80x는 요거 날라가고, 2만. 2만. 2만이야, 2만. 슉, 슉. 그죠? X는 뭐야? 125, 125니까 250m per 초다. per 분이다. 아까 미터로 고쳤고 분이었잖아. 이거 왜 그랬냐면 8은 125 곱하면 1000 된다. 125, 155, 20, 이제. 그래서 X가 누구야? 수지죠. 수지. 보이잖아. 수지가 뭐라고? 250m per 분으로 가는 거야. 근데 윤지도 구하라니까 뭐 구해야지. 250을 여기다 좀 넣어줄까? 250? 넘어가면 2500이지. 그럼 10y는 2500이 넘어가면 뭐가 돼? 1500이네. 자, 윤지는 뭐라고? 150m per 분 이 속력으로 달렸던 거네. 이해가냐?